저희가 의자를 더 신청을 했어요. 신청을 더 했는데 3개를 넣어달라고 하니까 눈이 이만해지는 거예요. <laughs> 더 들어갈 수 있는 거라서 최대한 3개를 넣되 2개는 꼭 넣어드리겠다고 하셨으니까 조만간에 더 많은 우리 가족들이 예배에 회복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복음 편집 실천. 제가 한국말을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편집도 동사인 것 같고 <laughs> 실천도 동사인 것 같은데 하여튼 어떻게 이 복음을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복음을 알고 있고 복음을 듣고 있지만 그것이 나의 것이 되지 않는다면 힘을 잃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가장 큰 소원은 이 복음이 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복음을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 가장 중요한 게요. 우리에게는 절대 불가능이 있어요. 뭐가 절대 불가능할까요? 나로서 또 육신의 것으로서 세상의 것으로서 절대 불가능한 게 뭔가면 사단, 재앙, 지옥은 절대 불가능해요. 이것은 나, 육신의 것, 세상의 것으로도 절대 해결할 수 없죠. 또 물질, 또 사도행전 13장, 무속, 점술에 붙잡힌 현장, 점점 우상이 심각해지는 현장, 절대 불가능하죠. 그리고 불신자 6가지 상태, 하나님 떠나서 불신자 6가지 상태에 빠진 이 현장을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절대 살릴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가 하면 절대 가능의 복음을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그리스도. 그 다음 그가 오신 것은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감당하기 위하신 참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그 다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가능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을 허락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하면 이 두 가지를 붙잡고 지금 이 시간이 저희가 갈보리산, 우리는 갈보리산 언약을 이미 믿고 마음에 영접하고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각자 현장에서 말씀 붙잡고 말씀을 반복해서 듣든지 아니면 묵상하든지 기도했을 거예요. 감람산의 비밀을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누렸을 거예요. 지금 이 시간 주일 예배 드리는 시간이 어떤 시간이 되어야 되는가 하면 마가다락방의 축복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절대 불가능한 현장을 살리시길 원하는 하나님의 절대 가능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예배가 되셔야 되거든요. 여기서 하나님의 소원은 뭐예요? 하나님의 소원은 전 성도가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오직 기도에 힘쓰더니 마음이 하나 되어. 그래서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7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죠. 이 응답 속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예배 가운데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우리 한국에 와 있어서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도 있고 또 많은 질병도 있고 질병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위기가 와 있을 수도 있고 갈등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현실에 처해 있는 우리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산업선교 메시지에 뭐라 그러는가 하면 메시지 제목이 요단강이었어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가 전도운동에 15년, 20년 동안 메시지를 들으면서 무엇을 치유하셨는가 하면 우리의 불신앙을 치유하세요. 우리의 가정과 가문과 교회와 중화권 현장을 살리는 거는 결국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불신앙이 치유될 수 있을까? 이 불신앙은 어디서부터 온 거예요? 여기서부터 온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말씀의 힘이 없이는, 말씀과 기도가 없이는 이 불신앙이 절대 떠나가지가 않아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단강, 지금 이 전도운동 속에 서게 하신 이유는 누구를 위해서? 후대를 위하여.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중화권 후대를 통하여 237 5천 종족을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결국 무엇을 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
자, 그래서 강단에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메시지가 여호수아서 1장, 3장, 6장에서 계속 나오는데요. 이 여호수아 갈렙의 특징이 뭔가면, 여호수아와 갈렙의 특징은 모세가 붙잡고 인도했던 그 광야의 삶을 나의 것으로, 나의 언약으로 편집했어요. 어떻게 편집했어요? 요즘 나오는 단어입니다. 100년 인생을 편집했어요. 우리가 이 복음운동과 교회를 세우고 후대를 세우는 일을 1년, 2년 할 게 아니거든요. 1년, 2년 할 사람은 손 들어봐요. <laughs> 평생 하실 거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237 살리고 세계복음화하고 렘넌트 운동하고 교회를 살리는 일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평생 할 거예요. 평생 하겠다는 결단을 붙잡고 이 언약을 붙잡을 때 흑암이 무릎 꿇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3년 쓰임받고 5년 쓰임받고 그게 아니라 나의 평생을 다 들여서 교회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237을 살릴 것이다. 렘넌트를 통해서 반드시 그 인생이 그 증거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어떻게? 정확한 말씀 붙잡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뭐라고 하는가 하면 묵상이라고 해요. 저도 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여기 광주에 이사 오기 전까지만 해도 언제면 중국 갈 수 있을까? 언제면 어디 갈 수 있을까? 늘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언제면 어디 갈까? 근데 가만 이제 메시지를 묵상하다 보니까 어디 갈까가 중요하고 무엇을 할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인생에 이 오직 복음, 기도, 전도로 100년짜리 인생을 편집하지 않았구나. 그러니 내가 이 절대 불가능한 현장을 살릴 수가 없는 거구나. 그 올해 2021년 전에는 우리 중화권 모든 성도들이 100년 인생을 편집하시기 바랍니다. 237, 5천 종족, 또 TCK 선교사. 네, 이 기도 제목을 놓고 어떻게 하면 내가 평생을 들여서 헌신할 수 있을까? 자, 두 번째, 전도하기 위해서는 복음 보는 눈이었어요. 사단은 늘 우리가 현장에서 무엇을 크게 보게 해요? 사단의 12가지가 더 크게 보이게 만들어요. 우리는 현장에서 무엇이 가장 크게 보여야 돼요? 현장에서 그리스도가 가장 크게 보여야 돼요.
그래야 복음을 누리고 정복하고 다스릴 수가 있어요. 이거 사단의 12가지가 크게 보이니까 노예가 되고 포로가 되고 속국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가 더 크게 보일 수 있을까? 사단의 현장에서 내가 크게 보이고 불신자가 더 크게 보이니까 당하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장이 더 크게 보이면, 사단의 12가지가 더 크게 보이면 불신자의 길을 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가 더 크게 보이면 어디를 가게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7대 여정 속에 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가 크게 보여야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7가지 흐름 속에 가게 됩니다. 이것을 보고 뭐라고 해요? 힘이라고 해요. 이 힘은 무엇을 살리는가 하면 가정, 가문, 후대, 교회, 현장, 미래, 전체 다 살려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원하시는 게 이거죠. 이거거든요. 예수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가 바로 이거예요. 어떻게 하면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가장 크게 보일까? 하나님 나라의 일이 가장 크게 보일까? 마가다락방의 일이 나에게 가장 크게 보일까? 크게 보여야 그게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고 중심이 되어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 자, 실패자들의 특징은 뭔가 하면, 자, 실패한 자들의 특징은 늘 교회 안에서, 사실은 교회 안에 실패한 자들의 특징은 이스라엘을 보면 무엇을 더 크게 봤어요? 이스라엘은 선민사상을 더 크게 봤어요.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우리 교회, 우리 다락방, 우리 지역, 우리 지교회. 그 사람들은 우리가 아니라 내 거. 자, 선민 사망이 아니라 선민 사상. 선민 사상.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그들은 정복하기 위한 구세주 사상이었어요. 그리스도가 하면 우리 이스라엘이 회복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오직 생각은 우리 이스라엘만 회복되면 돼요. 혹시 저도 그러거든요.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우리 가문, 우리 가족 어떻게 살릴까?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가 크게 보여야 함께 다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근데 나는 여기에서 각인 뿌리 체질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만 작게 보고 말씀 놓치고 기도를 놓치면 여기 안에 끌려 들어가요. 자석처럼 나를 끌어당겨요. 이 흑암은 눈에 보이지 않게 나를 와서 덮어요. 자, 그래서 또 뭐가 있어요?
이방인을 정복해야 된다. 지금도 유대인은 이방인들 뒤에 가서 줄 서지 않죠. 하나님이 누군가를 통해서 이 복음을 만민에게 전해야 하는데, 그래서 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스라엘을 택하셨는데 완전 철저히 가장 처절하게 실패한 자가 되었어요. 자, 그리고 애굽이 복음보다 더 크게 보였어요. 이스라엘은 애굽이 복음보다 더 크게 보였어요. 하나님, 저 14억 살고 있는 중국 땅, 하나님 그리스도가 더 크게 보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전 세계, 미국, 중국, 전 세계 1억의 화교 모든 이 현장에서 하나님 나에게 그리스도가 가장 크게 보이고 하나님 나라 일이 가장 크게 보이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이런 전도자, 이런 렘넌트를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야, 애굽은 정말 강하다. 애굽은 없는 게 없네. 네. 강대국이 더 크게 보였고요. 또 뭐가 더 크게 보였어요? 예배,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은 철저히 지키고 안식일도 철저히 지키고 있었지만 사실은 그들은 의식주가 더 크게 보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맨날 먹는 것 때문에 뭐 했어요? 맨날 먹는 것 때문에 원망불평했어요. 저희 엄마도 한국에 오셔서 오래 사셨거든요. 근데 아빠랑 같이 사실 때는 이제 안산에서 공장을 하고 계셔서 식당을 관리하셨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사셨어요. 그리고 이제 사업을 접게 되고 혼자 살게 되니까 고기 한 번 사 먹는 게 그게 이제 맨날 계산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싼 거 먹을 수 있을까? 옷도 어떻게 하면 늘 돈을 절약할까? 맨날 그거. 옛날에 저희 오빠가 말표 달린 TV 하나 사주셨어요. 그게 10년 넘었어. 어디 놀러 갈 때 되면 아들이 사준 말표 달린 TV 있구나. 조금 달라졌어요. 조금 달라져서 여유 있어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매일 그거, 그 전도자의 삶, 그 수첩 있잖아요. 기도하는 거. 매일 한 페이지 한 페이지씩 기도하거든요. 그랬더니 꿈에 눌리는 게 가위 눌림이 없어지고 조금 기도가 되어지시고 말씀을 좀 들으시면서 건축 헌금도 하고 <laughs> 11조도 하고 예, 교회를 위해서 헌금하기도 하고 늘 이거 중심이었거든요. 자, 세 번째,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이 더 크게 보였어요. 거기에 있는 아낙산지가 더 커 보였고요. 자, 또 절대 불가능해 보였죠. 자, 참 성공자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성공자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성공자는 복음 안에서 남은 자. 어디 안에서? 복음 안에서 남은 자. 복음 안에서 세상을 본 자. 복음 안에서 세상을 보는 사람. 그 다음 복음 안에서 무엇을 봐요? 강대국을 보는 사람. 하나님은 이 절대 불가능과 절대 가능의 언약을 가지고 이 7가지 흐름 속에서 늘 편집하고 실천하고 묵상하는 자를 반드시 참 성공자로 인도하실 겁니다. 자, 핵심에서 나왔죠. 지금 메시지를 제가 다시 전하잖아요. 여러분 앉아서 들으실 때 깊은 호흡을 하면서 이 메시지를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또 한 번 듣는다고 생각 아니라 아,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나에게 기도의 단을 쌓게 하시구나. 그래서 나의 것으로 만드셔야겠죠. 자, 237 TCK의 237 TCK의 시작. 지금 연이어서 237 TCK라는 핵심 메시지가 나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나의 시작. 먼저 나라는 존재가 참 해방을 누려야겠죠. 애굽에서 해방되기보다는 세상에서 해방되기보다는 나에게서 먼저 해방이래. 어떤 나? 절대 불가능한 사단의 12가지 전략 속에 있는 나. 복음보다 다른 것이 더 커져 있는 나에서 먼저 내가 참 해방을 누려야겠죠. 자, 그리고 또 내가 먼저 참 자유를 누려야겠죠. 어떤 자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습니다. 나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다스리고 있는 나예요. 나는 그리스도가 주인된 나고 하늘나라 배경을 가진 나고 세계복음화의 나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의 운명에서 뭐를 받아요? 참 능력. 그리스도의 복음의 참 능력을 가지는 나가 되어야겠죠. 복음은 너무 신기한 게요. 내가 회복이 되면 7가지 흐름 속에 같이 회복돼요. 내가 살았는데 내 가정, 후대, 현장, 교회 다 살아나게 돼요. 복음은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말이에요. 자, 응답 중에 최고의 응답이 무엇일까요? 응답 중에 최고의 응답. 응답 중에 최고의 응답은 내가 버려진 자였어요. 자, 어떻게 말하면 우리 교포 또 우리 조선족 분들은 가장 어려운 위치에 있는 사람이죠. 중국에서도 메인이 아니에요. 한국에 와서도 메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쪽에 가도 치이고 저쪽에 가도 치이고.
우리가 만약, 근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 복음운동의 심부름하도록, 그것도 백인의 교포가 아니고 흑인의 교포가 아니고 흑인의 교포로서 이 시기에 이 시대에 전도운동을 예배하시고 우리를 교포로 창조하셨어요. 전 세계 가장 많은 인구인 중화권의 이 복음운동을 심부름하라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중국어로 예배드리고 중국어 문서 선교를 놓고 기도하고 중화권 복음화를 해서 헌금하고 있는 게 우리의 선교예요. 하나님이 영세전부터 우리에게 허락하신 절대적인 선교 현장이에요. 중화권이. 아멘. 우리 그래서 안 찾아도 돼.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 머리가 안 좋은 줄 아시고 태어나기 전에 벌써 예배하셨어. 할렐루야. 고민 안 하셔도 돼. 근데 버려진 자 같은데 가장 응답 속의 응답은 내가 남은 자를 회복하는 가장 큰 응답이에요. 이것은 그 어떤 육신의 응답보다 세상의 응답보다 더 중요한 가장 큰 응답이에요. 또 버려진 자는 버려진 자로 생각하면 노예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대학교 가기 전만 해도 그걸 뭐 느끼지 못했어요. 저는 고등학교까지 갈 때에도 굉장히 자부심을 가졌어요. 내가 교포지만 나는 어릴 때부터 우리 선조들이 이 땅에서 세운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나왔기 때문에 자부심을 학교에 딱 들어갔는데 제가 TV 광고 기획을 배웠거든요. <laughs> 학생이 우리 반에 5명도였거든요. 근데 제가 그랬더니 3명의 예비 당원을 뽑는데 그중에 제가 하나 선발이 되었어요. 자칫하면 공산당원이 될 뻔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TV 광고이기 때문에 방송국에 연결이 돼가지고 한국어하고 중국말도 하고 또 말도 또 또박또박 하니까 바로 선택이 되어가지고 기자증을 받았어요. 뭐 시험도 없이 공부도 없이 그냥 주더라고요. 이 기자증이 있으면 어디도 다 들어가요. 티켓 필요 없이. 그래서 처음에 어디 갔을까요? 저는 대학이 가장 타락한 저희 시기였어요. 제가 원래는 공부를 좀 잘하고 좋은 데로 갈 줄 알았거든요. 저희 짝꿍은 북경에 있는 인민대학 법학과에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저희 신양대학이라는 지방대학에 들어갔는데 그것도 별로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상해서 그 기자증을 딱 주는 순간 친구들하고 계속 놀러 다녔어요. 신양에 있는 모든 바는 다 다녔어요. 술도 못 마시지만 다녔어요. 근데 한 번은 친구들이 같이 저희 아빠가, 그 아빠가 인민대표 신양시 부시장이에요. 그래서 같이 가자고 해안자 가보자고 해서 갔어요. 가고 깜짝 놀랐어요. 이런 세계가 있었는지 몰랐거든요.
인민대표 대회를 하는데 그 전에 세팅을 하는데 저희가 가서 이제 심부름을 하게 되었어요. 네. 이 뒤에 이렇게 서랍장이 쫙 있는데 여니까 고급 담배, 수입 술 뭐 이런 게 쫙 깔려 있는 거예요. 아, 이들은 어릴 때부터 다른 세상에 살았구나. 나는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더 무너지는 거예요. 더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때 저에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하셨어요. 그때 타락하고 방황하면서 하나님 살아계시면 나 좀 만나달라고. 사는 게 너무 보람이 없고 의미가 없다고. 하나님이 이 남은 자의 정체성을 회복하기 전까지는 나의 삶이 정말 노예고 포로고 속국이었어요. 근데 1995년 8월에 류광수 목사님이 중국에 오셨어요. 연길과학기술대학에 이거보다 더 작은 조그만 교실에다가 목사님이 따박따박따박 올라가시는데 키가 저보다 더 작은 것 같더라고요. 딱 앉았는데 한 20명 정도 앉혀놓고 여기에다가 이만하게 이렇게 크게 써놓으셨어요. 근데 그걸 보고 듣는데 내 마음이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어요. 무엇을 가진 것보다 더 행복하고 즐거운 거예요. 저 복음을 내가 끝까지 들어야겠다 하는 저 복음을 알게, 그때부터 나의 기도가 그거였어요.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교회를 하나님 내가 섬길 수 있게 해주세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들려주신 목소리가 통역이었어요. 응답 중에 최고의 응답은 버려진 자가 남은 자의 정체성의 메시지를 듣게 되고 그 흐름 속에서 있다는 거. 여러분 어떤 응답을 원하세요? 여기에서 응답을 찾지 마세요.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어떻게 하면 남은 자, 남길 자, 이 안에서 내가 하나님에 대하신 참된 응답을 누릴 수 있을까? 그 다음 이 정체성이 회복되면 반드시 무엇이 따라오는가 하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따라와요. 저도 한 번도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중화권 교역자가 될 거라는 걸 생각하지 못했어요. 늘 임서를 떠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걸 모르니 237, 23, 100년짜리 인생을 편집하지 않았으니 늘 환경과 사람과 현실에 의해서 흔들리고 살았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나의 시간표가 돼야 돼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1, 2, 3 RUTC 응답의 현장, 2, 3, 7 현장, 5천 종족 현장, 그 다음 TCK 선교사 파송하는 곳, 그 다음 현장에 올해 전 중화권 성도 다락방 전도운동 회복하는 한 해, 이 시간표가 나의 시간표가 돼야 돼요. 나의 시간표 가운데 정말 편집이 되고 실천이 되는 것이 응답 중에 최고의 응답이에요. 응답의 기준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이러면 반드시 뭐가 따라오는가 하면 세 번째, 반드시 나의 현장에 보좌의 축복이 따라와요. 보좌의 축복이 따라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 때문에 보좌의 축복을 움직이죠. 그 다음 반드시 시공간을 초월하는 속에 우리를 또 뭐가 있다? 응답. 우리 준영 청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희 중화권에 나오는 TCK 렘넌트한테 무료로 중국어를 제가 가르칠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너무 뭉클한 거예요. 아, 우리 중화권에 이런 청년들이 있다는 게 참 축복이다. 아멘. 우리 중화권 렘넌트들이 정말 마음껏 앞으로 중화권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잘하고 실력 있는 건 아니지만 그들이 중화권을 품고 어릴 때부터 언어를 준비할 수 있도록 무료로 가르칠게요. 그랬더니 우리 TCK 엄마들이 뭐라고 하세요? 저 가르칠 수 있어요. <laughs> 엄마들이 팀이 돼서 교사가 돼서 우리 TCK들을 중국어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닐까요? 100년 인생을 편집하고요. 어떤 작품을 남겨야 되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남기고자 하는 작품. 어떤 작품을 남길까? 자, 하나님 정말 7가지 흐름 속에 있었던 우리의 신앙생활의 작품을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옷과 지역 현장에 20가지 전도 전략이 성취되는 작품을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산업이 하나님 미션홈이 되고 지교회가 되고 RUTC가 되는 작품을 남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으로 우리의 평생을 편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중화권도 1년, 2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평생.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인생에 다시는 이런 시간표가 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2, 3, 7, 5천 정도 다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하고 기도하고 있는 교회. 우리 평생의 최고의 응답이고 최고의 축복입니다. 아멘. 평생을 담아서 편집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을 담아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사단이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우리 중화권 전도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저희에게 일곱 가지 흐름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 말씀의 흐름 속에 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남은 한 주간 하나님 이것을 실질적으로 나의 것으로 편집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해하는 모든 흑암이 무너지게 하시고 백년 인생으로 편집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귀한 전도자들의 헌금을 기억하시고 절대 불가능의 모든 저주와 재앙이 떠나가게 하여 주셨으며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일곱 가지 큰 흐름 속에 서 있는 하나님 빛의 경제의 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큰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하시니 이 하나님 237 치유 서밋과 그리고 백년 인생을 중화권 전도자들 그들의 후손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